세상의 모든 사람들의 갈망하는 소망이 있다고 하면은 다 이구동성으로 행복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요, 좀 더 자기의 인생이, 삶이 행복해지기를 원해서 열심히 공부합니다. 그리고 좋은 직장에 취직하려고 취직시험 공부도 해서 좋은 직장에 들어갑니다. 그러다가 더 잘 되면은 자기의 사업체를 차립니다. 큰 부자가 됩니다. 그리고 더 행복해지려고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해서 가정을 이룹니다. 그리고 세상에 살면서 취미 생활을 하면서 어, 이 친구들을 만나면서 더욱더 행복을 증가시킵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그 행복이 영원한 행복일까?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세상이 주는 행복, 내가 인위적으로 만든 행복은 영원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한국의 최고 부자였던 삼성의 창업주 고 이병철 회장님은 말년에 당뇨병으로 굉장히 고생을 했다고 합니다. 당뇨가 보통 심한 것이 아니고 합병증까지 막 와서 그 부자가 먹는 것이 아주 부실했습니다. 그래서 콩밥 같은 거, 잡곡, 잡곡밥 같은 거 먹고요. 그 다음에 나물을 먹으면 좋다고 그래서 좋은 나물도 못 먹고 거친 나물만 먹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분이 한 일화가 있는데, 내가 겨우 이런 걸 먹으려고 큰 부자가 됐는가 그러면서 넋두리를 했다라는 겁니다. 세상에 부자도 행복하지 않으면은 누가 행복합니까? 세계 최고의 빈국 방글라데시는 어떤 한 해에 행복지수가 가장 높은 나라, 행복지수 일 위의 나라로 방글라데시가 등극이 됐습니다. 저는 방글라데시 선교하려고 가봤는데 너무 못 사는 나라인데 어떻게 그, 그 나라가 행복할까? 그걸 보면은요, 행복은 돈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고 봅니다. 많은 돈, 돈을 벌고 명예가 있는 연예인들 보세요. 행복하지 않으니까는 자살로 끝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미국의 유명한 어, 탑 가수가 아, 자살로 인생을 끝나지 않습니까? 그것은 행복이 그런 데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오늘 행복하게 삽시다. 행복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오늘 여러분들 잘 나오셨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가 행복해지려고. 근데 내가 교회 다니는데도 불행하면은 이게 뭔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내가 신앙생활 잘못하는 거예요.
행복해지기 위해서 우리가 비결을 모른다고 해도 한 가지 알 수 있는 것은 행복은 인간의 노력으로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행복은 인간의 노력으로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말씀 가운데 나갑니다. 오늘 성경 본문 말씀에는 행복의 길을 제시해주고 있어요. 사람이 행복하기 위해서 먼저 통과할 관문은 내 마음이 행복하냐, 이걸 돌이켜 봐야 돼요. 맛있는 걸 먹고 많은 걸 갖고 좋은 집에 살고 좋은 차를 타고 그래도 내 마음에 행복이 없어요. 근데 성경에서요, 마음의 행복을 뭐라고 그러냐면은 평안이라고 그래요. 평안. 마음의 행복을 평안이라고 그래요. 요즘 사람들이 불편해하고 힘들어하는 것은 먹을 것이 없어서 살기가 힘들어서 불행한 게 아닙니다. 코로나 유행병으로 내가 가고 싶은데 못 가고 만나고 싶은 사람 못 만나서 사실 불행한 건 아닙니다. 진짜 불행한 것은 마음의 평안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 우리 주변들 보세요. 멀쩡하지 않습니까? 근데 사실은요, 사람 내면으로 들어가면은 곪아 터졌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누구에게도 말 못한 사정이 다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고민하고 그것 때문에 행복하질 않아요. 그 마음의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게 뭐냐면 평안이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요, 우울증을 가지고 있어요. 요즘에는 자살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선진국일수록 더 자살을 많이 한다고 합니다. 화병이 있어요. 우울증이 있습니다. 대인기피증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순간의 충동으로 자살하지만은 그때 내가 이렇게 살아서 뭐하나, 사는 게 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자기 인생을 포기하고 우울하고 답답하고 해도 어떤 의사도 어떤 과학자도 어떤 심리학자도 정확한 대답을 내놓을 수가 없어요. 사람은 사람을 평화롭게 평안을 가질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의지한다라는 것이죠. 제가 한국에서 목회할 때에 어떤 분이 신앙생활을 시작했는데 너무 열심히 믿는 거예요. 그 전에 부모님 따라서 교회 다니다가 바빠서 힘들어서 교회 안 다니다가 나중에 이제 교회로 돌아 나왔어요. 그런데 엄청 열심히 믿는 거예요. 그러지만 제가 요청도 안 했는데, 목사님 저희 집 심방해 주세요. 제가 말씀드리면 목회자가 가장 좋아하는 것이 설교할 때 아멘 하는 것이 가장 기분이 좋고요. 목사님 우리 집 심방해 주세요. 최고 좋아요. 왜냐면은 뭔가는 갈망하는 사람이에요. 신앙생활 잘하려고 하는 사람이죠. 심방 갔어요.
심방 갔는데 제가 예배를 드리면서 뭐 마음에 꺼림칙한 거 두려운 게 있습니까? 그러니까는 사실은 그동안 교회 안 다닐 때에 자기가 점을 많이 봤대요. 또 절에도 가고 불공도 드리고 그래서 비싼 돈을 주고 산 부적들이 여기저기 있대요. 그래서 교회는 다니는데 그 꺼름칙해가지고 그래서 목사님 부른 거래요. 자기가 그 비싼 돈을 주고 산 부적을 어떻게 하면은 자기가 벌 받을 것 같아서 손을 못 댄대요. 잘 불렀습니다. 예? 저는 그거 해결사입니다. 어디 어디 있습니까? 가니까 뭐 이불에도 있고 벽장에도 있고 천장 속에도 있고 그 다음에 저쪽 어, 옆에 방 가니까는 이 항아리 있죠, 항아리. 항아리에다가 쌀을 담아놓고 거기 숯이 있는데 그 속에도 묻혀 있더라고요. 더 가져오세요, 다 가져오세요. 그러니까는 자기 남편 속옷에도 하나 있다. 그래서 제가 그걸 다 벌벌 떠는데 뺏어가지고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이거 전문가입니다. 성냥 가져오세요. 성냥으로 탁 태워줘 하니까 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기도했어요. 하나님, 아무개 성도님, 이제 우상이 사라지고 의지했던 부적을 사라지고 이제 예수님만 의지하려고 합니다. 주님 도와주옵소서. 그리고 제가 설교하려다가 좀, 좀 이상해요. 그래서 또 다른 거 있으면 가져오라고. 다 안 가져왔지 않냐고. 그냥 그랬어요. 그러니까는 아유, 목사님 어떻게 아세요? 그러면서 <laughs> 가져오다, 가져오는데 뭘 가져오냐면은 수면제를 가져와요. 그냥 그거 다 먹으면 팍 죽는 거예요. 그냥. 한 시간 안에 죽는 거예요. 제가 사실 죽으려고 약국에 가서 수면제를 다 사 모았는데 이거 먹으면 한 시간 안에 죽을 거라는 거 알고 있는데 늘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었습니다. 그래요? 수면제 가져오세요. 그래서 제가 수채구녕에 갖다 다 이렇게 버려버렸어요. 그리고 예배를 드렸는데 그 다음부터 그분이 날아갈 것 같아요. 왜? 마음에 평안이 왔어요. 그리고 행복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행복의 길로 인도하는 예수님께서 오늘 일 절 말씀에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에, 이런 질문하면은 제일 싫어하죠. 당신은 행복하십니까? 옆에 사람한테 물어보세요. 당신 행복하십니까? 그러면 눈을 번쩍 뜨면서 그런 걸 왜 물어? 그러는 거예요. 왜 행복하지 않으니까. 예? 지금 저기 제가 사진을 준비한 사진을 보세요. 우리의 인생의 길이 행복대로가 돼야 되는데 행복하지 않으면은 가는 게 찜찜해요. 행복은 사람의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행복한 마음을 주셔야 되는데 그것이 평안이라는 겁니다.
저기 예수님 사진이 있는데 예수님은 행복과 불행의 그 사이에 서 있습니다. 저기 하트로 된 것이 우리의 마음인데 불행한 마음이야, 검은 마음이야, 거꾸러져 있지 않습니까? 그게 예수님을 통과하면은 행복한 마음, 평안의 마음이 된다라는 겁니다. 이천십구 년도에 제가 뜻하지 않게 진단을 받았는데 악성암이 그냥 목에 콱 도졌어요. 그리고 이게 전이가 돼가지고 전체가 이게 암입니다. 의사는 빨리 수술 안 하면 죽는데요. 수술 전날이 됐습니다. 저는 목사지만은 조금 두려움이 있었어요. 야, 이거 어떡하나. 예? 이게 확 퍼져가지고 폐까지 갔으면은 바로 죽는다는데 어떡하나 근심을 했어요. 수술하는 날 새벽입니다. 제가 병원에서 이렇게 기도하는데 주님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는 거예요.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라. 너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걱정하지도 말라. 그 말씀이요, 제 가슴을 뜨겁게 했어요. 그리고 오전 아홉 시에 수술대 들어갔는데 마취과 의사가 와서 막 마취하더라고요. 제가 잠깐 기도해도 되겠습니까? 그리고 혼자 제가 기도했어요. 하나님, 하나님이 주신 평안의 마음을 그대로 간직하고 수술받게 해주세요. 수술은 대성공이었습니다. 목을 이십삼 센티미터를 절개하고 여기를 다 드러냈는데 대성공이었어요. 그 다음에 치료 과정도 하나도 두렵지 않았어요. 처음에는 목소리도 안 나오는데 하나님은 목회하게 해주셨습니다. 저는 그것이 평안이라고 봅니다. 저한테 평안한 마음, 행복한 마음, 그래서 인생을 행복하게 사는 겁니다. 현대인들의 대표적인 특징 한 가지가 있다고 하면은 극단적 이기주의입니다. 자기뿐이 모르지요. 자기 가정뿐이 모릅니다. 아주 자기중심적이죠. 그래서 평안이 없어요. 자기중심적인 사람은 예수님의 평안이 들어갔다가도 나오는 거예요. 자기중심적 사람은요, 이렇게 생각하죠. 남이, 남이 불, 어, 남이 하면 불륜이고 내가 하면은 로맨스다. 예. 한국의 그 티비 뉴스 이렇게 보면은 한국의 그 정치인들이 내로남불 이렇게 많이 쓰지 않습니까? 이기적인 거죠. 그래서 평안이 없어요. 그, 그렇게 정치하는 사람들이 마음에 평안이 있습니까? 내일 아침에 일어나면 또 검찰이, 예? 영장 가지고 나올지 모르는데 불안하지 않습니까?
새치기, 남이 새치기 하면은 저거 얌체행위를 한다 그러면, 그러면서 내가 좀 새치기를 하면은 내가 급한데 뭐 그럴 수도 있지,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며느리가 부부싸움을 하면은 여자는 좀 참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시어머니가 시집간 자기 딸이 부부싸움을 하면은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아무리 남편이라도 따질 건 따져야 된다. 예. 즉 그런 마음, 이기적인 마음, 내로남불, 거기에는 예, 예수님의 평안이 들어갈 수가 없다가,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금년에 행복하게 사세요. 신앙생활 제대로 하세요. 예수님 앞에 나오기만 하면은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주시는 것이 평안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가 네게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라. 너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걱정도 하지 마라. 그러면 어떤 분들이 그래요. 목사님이니까 그냥 평안 달라고 그러면 평안 주시는데 우리가 급이 낮지 않습니까? 급이 똑같아요, 여러분들. 제가 앞에서 설교하니까 그럴, 그럴싸 보이죠? 똑같아요. 저도 하나님의 자녀고 여러분도 하나님의 자녀예요. 정말 여러분들 크신 은혜를 받고 평안의 그 은총을 받아서 나의 우울증, 괴롭고 답답한 거, 불행한 거 치료받으려면은 어렸을 적에 엄마한테 뭐 달라고 할 때 어떡합니까? 예? 떼를 쓰죠. 저는 그냥 길바닥에 팍 누워버려요. 그냥 막. 예? 그러면 엄마가 창피해서 야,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예? 그리고 해줘요. 예수님 앞에 혼자 여럿이 있으면 창피해서 그렇게 못해요. 예수님 앞에 주님! 막 울어버리는 거예요. 한번 울어버리세요. 예수님 한번 부르고 하면 울어버리세요. 울음이 그치는 동시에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예수님께서 평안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은 불행 끝 행복 시작이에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행복의 길로 나가기 위해서는 오늘 성경에 미래에 대한 희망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사람은요, 음식을 안 먹어도 사십 일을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사십 일 금식 기도한 사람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물을 안 먹어도요, 사 일을 살 수 있어. 사라는 숫자가 기가 막히죠. 그 다음에 공기를 안 마셔도 사 분을 살 수 있어. 그래서 제주도의 해녀들이요, 최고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맨몸으로 내려가서 숨 안 쉬고 전복 따고 또 못 따요. 소라 따고, 그 다음에 성게 따고, 운이 좋으면은 문어도 잡아오고 일, 이 분이면 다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최고로 참을 수 있는 게 사 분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에게 내일에 대한 희망이 없으면은 사 초도 못 참는다는 거예요. 사 초도 못 참는다.
많은 사람들이 건강하게 살기를 원해서 외우는 공식이 있죠. 구구팔팔 이삼사. 구십구 살까지 어떻게 살다가? 팔팔하게 살다가, 예? 예. 이, 삼 일 앓다가 꼴까닥. 예? 그런데 여러분들 건강해서 구십구 세까지 살다가 이, 삼 일 앓다가 꼴까닥 해도요, 미래에 대한 소망이 없으면은, 희망이 없으면은 죽음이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요, 제자들이 십자가 지시기 전에, 지금 요한복음 십사 장을 말씀하시는데, 십자가 지시기 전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러 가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왕이신 줄 알고 죽으러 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두려워하니까는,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미래의 희망이 전혀 안 보이는 제자들에게 희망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절 삼 절 말씀에 보면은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그랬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거처는 뭘까요? 바로 천국입니다. 예. 미래에 대한 소망은 천국이에요. 아무리 부자로 살아도요, 죽을 때에 미래에 대한 소망이 없으면 뭐라 그래요? 이제 난 끝났구나. 그래서 죽을 때 폐장병처럼 죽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수 잘 믿다가 돌아가시는 분들 마지막 임종할 때 보세요. 얼굴이 뽀사시해요. 화장을 안 했는데 뽀사시하고 아주 기쁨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천국을 바라보고 마지막을 마쳤기 때문에. 예수님은 천국에서 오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십자가 지시고 다시 부활하시고 천국으로 가실 분이에요. 그래서 천국 가는 길을 너무나 잘 아는 겁니다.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내가 가서 천국을 예비하니까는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가 미래에 대한 소망을 갖기 위해서는 예수 잘 믿어야 됩니다. 예수 잘 믿으면 어떻게 되는 줄 아십니까? 예수 안에 있게 돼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거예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가 교회에 똑같이 다니지만은 여기에 엄밀히 따지면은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이 있고 예수 밖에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은요, 미래에 대한 소망이 분명해요. 우리가 이 땅에 사는 건 잠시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는 것을 확신합니다. 그래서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은요, 새로운 피조물로 변화돼서 말투가 다릅니다. 여러분들 보세요. 교인들 보세요. 누가 말하면은 그냥 독사처럼 팍 쏘대는 사람은 Out Christ야. In Christ하고 out Christ. 그래서 그 우리의 말이 달라지고요, 생각이 달라지고 우리의 행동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천국의 비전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이 미래에 대한 소망은 사람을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찬송가에 보면 이런 찬송이 있죠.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은 천국으로 화하도다. 저희 어머님이 십팔 번지 찬송이었는데 우리 어려서 뭐라고 그러냐면은, 야 명진아, 천국이 있는 건 아냐? 아, 나 모르겠는데 엄마가 있다니까 있는가 보지 뭐. 우리는 다 천국에서 만나는 거예요. 천국이 없다고 하면은 엄마가 이 어려움 가운데 신앙생활 안 해. 분명히 천국이 있는 거야. 우리 자녀들에게 항상 엄마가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장례식 때 가장 많이 부르는 찬송 가운데 사백팔십 장 천국에서 만나보자 그날 아침 거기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우리가 마지막 성도들이 떠날 때에 하늘나라로 갈 때 이 찬송을 부르지 않습니까? 천국의 소망이 분명히 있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요, 어떤 사람이 행복하냐면은 예, 자신의 죽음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 행복한 거예요. 죽음의 문제를 해결한 사람입니다. 요즘에는 그 웰빙 시대는 지났다고 그래요. 웰빙. 웰빙이 뭡니까? 건강하게 멋지게 사는 거죠. 그래서 먹는 것도 골라 먹고 또 몸에 좋다는 운동하고, 예? 의미 있게 사는 게 웰빙인데, 요즘의 시대는 웰다잉의 시대예요. 아무리 멋지게 살아도 잘 죽지 못하면은 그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써놨지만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야지 사람은 행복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럼 어떻게 하는 것이 웰다잉인가? 어떻게 하는 것이 잘 죽는 건가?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래요. 에, 나는 잠잘 때 그냥 오늘 저녁에 잤는데 그대로 갔으면 좋겠다. 그렇게 얘기해요. 그게 정말 잘 죽는 것일까요? 어떤 분은 뭐라고 그래요? 내가 있는 재산 까먹지 않고 부자로 있는 상태에서 죽었으면 좋겠다. 어떤 분들은 아니, 나는 요양원이나 병원 가지 않고 내 집에서 죽었으면 좋겠다. 내 명대로 살았, 살고 죽었으면 좋겠다. 물론 그것도 잘 죽는 거겠죠. 그렇지만은 성경이 말하는 복된 죽음은요, 그래서 행복한 사람은 예수 잘 믿고 천국을 바라보면서 죽는 사람이 가장 복된 죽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천국이 있음을 인정하고 그리고 나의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돼요. 여러분들이 죽을 날이 점점 가까우는데 나에게 두려움이 엄습해온다. 나는 out of Christ예요. 내 안에 예수가 없는 거예요. 나는 거듭나지 않았고 그리고 천국 갈 준비가 안 돼 있는 겁니다. 큰일 난 거죠. 오늘, 오늘 이 시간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 그 상태라고 하면은 예수님을 바로 믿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수가 없느니라. 천국 가는 길은 one way, only Jesus Christ, 예수를 통하지 않고서는 천국에 갈 수 없다고 그랬습니다. 오래전에 한국 갤럽에서요, 이런 조사를 했어요. 한국인의 종교의식. 그래서 기독교인들에게 묻습니다. 왜 교회 다니십니까? 가장 많이 대답한 거 사십오 퍼센트가 마음의 평안을 얻으려고. 이건 정답이죠. 행복해지려고. 행복해지려고 교회 다닌다고 사십오 퍼센트가 얘기했어요. 그 다음에 삼십이 퍼센트는 복받기 위해서, 자식들도 잘 되고 내 사업도 잘 되고 나 건강하고 복받기 위해서 한국 사람들이 교회 다닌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많은 것이 천국 가기 위해서. 근데 그 천국 가기 위해서 그 뒤에 토가 달려 있는데 왜 천국 가기 위해서가 이십이 퍼센트인가? 천국에 대한 확신이 없다라는 거예요. 죽음이 두렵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내 죽음이 두렵습니까? 그런데 죽음의 문제를 해결한 사람은요, 행복해질 수밖에 없어요. 날마다 오늘이 마지막이니까. 여러분들 친구들에게, 교인들에게 물어보세요. 준비되셨습니까? 아니요. 언제 준비할 건데? 아니, 올해는 그냥, 그냥 좀 놀고 내년부터 좀 제대로 준비하겠다. 내년이 올까요? 여러분들 오늘 하나님 앞에 이끌려서 오늘 예배자로 오신 것, 이거 굉장히 축복이에요. 그리고 신앙생활의 가장 중요한 비전이 내가 행복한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 죽음을 준비해야 되고 내가 죽을 때에 두려움이 없어야 돼요. 자녀들이 다 보는 앞에서 임종합니다. 아들아, 딸아, 손주들아, 나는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잘 살다가 이제 천국에 들어간다. 니네들 싸우지 말고 잘 살아라. 천국에서 만나자. 꼴까닥. 이게 가장 행복한 죽음이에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죽기 전에 유언처럼 자기가 고백하는 것은 그건 진짜 신앙이에요. 여러분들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 외우세요. 외우고 있다가 혹시 언제 내 마지막이 되는지 모르지만은 임종을 지켜보는 자식들에게 그렇게 한번 유언해 보세요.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이 문제가 너무나 시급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행복을 주시려고 오셨기 때문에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에 뭐라고 처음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선포하냐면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예수님의 복음 전파는 두 단어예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천국을 잊어버리고 신앙생활하는 사람 가짜예요. 잘못 신앙생활하는 겁니다. 천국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열심으로 신앙생활하고 열심으로 예배드리고 헌신하고 기도생활 한다라는 겁니다. 복음은요, 회개해야 돼요. 회개할 때에 예수님께서 평안을 주실 것입니다. 회개할 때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행복을 주시고 죽음의 두려움을 명쾌하시고 천국을 보여주신다라는 겁니다. 행복한 삶을 위한 세 가지 요소 오늘 말씀드렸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평안함이 있어야 돼요. 그 평안함은 행복한 마음이죠. 세상이 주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주님과 영적으로 connecting 되어 있을 때에, 주님 앞에 진실을 고백할 때에 주님은 평안의 마음을 주실 겁니다. 여러분들 두렵습니까? 힘든 일이 있습니까? 어려운 일들이 있습니까? 그거 자꾸 그거 가지고 오늘도 살고 내일도 살고 내년도 살고 모레도 살고 그러겠습니까? 오늘 털어버리세요. 오늘 털어버리세요. 오늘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나왔으니까는 기도는 오래 한다고 응답되는 것이 아닙니다. 짧게 해도 응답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행복을 위한 요소는 미래에 대한 소망입니다. 아, 내가 죽으면 끝이지. 그게 아니에요. 나의 삶은 나그네 길이고 짧은 삶이지만은 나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예수님이 계신 천국에 가고 먼저 예수 믿다가 하늘나라가 계신 우리 엄마 아버지도 만날 것이다. 그게 행복한 신앙생활입니다. 또 한 가지 행복의 요소는 죽음이 두렵지 않은 거예요. Well dying 하는 겁니다. 잘 준비하는 겁니다. 바라건대 우리 좋은 장로교 성도 여러분, 금년에 여러분들 신앙생활 할 때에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행복한 신앙생활이 최고입니다. 내 신앙이 행복해지면은 내 삶도 행복해지는 거예요. 내가 행복해지면은 내 자녀도 행복해지고, 내가 행복해지면은 내 남편과 내 아내도 행복해지는 거예요. 우리가 행복한 신앙생활 하면은 우리 교회에 나오는 모든 성도들은 덩달아 행복해지는 거예요. 행복을 위해서 주님을 의지하면서 신앙생활 성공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고민이 교회는 다니는데 행복하지 않은 게 고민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요한복음 십사 장의 말씀으로 왜 행복하지 않은지를 깨달았습니다. 주님, 주님 앞에 가까이 나가고 내가 신앙생활 하지만은 세상에 잘못된 것을 가지고 신앙생활하는 이유, 그것 때문에 우리는 행복하지 못한 줄 압니다. 진실된 마음으로 주님을 의지하며 행복하게 하시고 천국의 소망을 갖게 도와주셔서 오늘이 나의 마지막이라고 준비하면서 살아갈 때에 진정한 행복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게 도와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